네네 2만원입니다 엑셀에서 제일 매너있고 제일 예쁘다고 그 춤도 좀잘 추면 좋겠구만 춤 연습해야 되는데 오늘 도춤 연습 못했네 오늘 기력이 너무 쇠해가지고 뭘 못했어 엄브린이라도 좀연습해가고 다음 방송 때 가야 되는데 놀림 감사해요. 자주 오세요. 엑셀 최초 엑셀 창립 멤버라고? 맞아 맞아. 뭔가 메리트 있는 것 같아. 유튜브 최초 엑셀 방송 초기 멤버.